3천?
보증금도 다 깠는데 어디서 났어?
있었어, 꿍쳐놓은 거. 더 못 줘서 미안하다. 참, 우리 이사도 했어? 강제 집행당하고 근처 옥탑방으로 갔어. 외상이 결혼하면 새 방도 얻어줘야 되는데 아무리 발버둥 치고 몸부림쳐도 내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된다.
이제 알았어. 당신 진작에 가랭이 찢어져서 너덜거렸어.
찢어져 너덜거려도 저것들 살려놓고 봐야지. 가만 생각해보니 저것들 위해서 그런 것도 아니더라. 결국 내 맘 편하자고 한 짓이고 평생 이러고 살았으니 이제 와서 유턴할 수도 없고. 이거 3년 전인가? 내 생일날 당신이 사준 거 어때? 앞으로 깔끔하게 멋 좀 내고 살려고.
사람 안 변하는구나. 왜그래 풍상씨? 하나만 물어보자. 당신 어디 아파서 간쓸게 필요하다면 동생들이 떼줄 것 같아?
떼주지. 떼주겠지.
누가? 진상이? 화상이? 정상이? 외상이? 아나 떡이다. 내가 볼 땐 지들 살겠다고 다 도망갈 것들이야.
안 그래.
이젠 나하고 상관도 없지만 그만해라. 당신 아니면 동생들 금방 죽을 것 같지. 당신만 손 놓으면 더 잘 살아.
당신도 나 안 보면 더 잘 살겠네. 악착같이 잘 살아. 건강하게 오래오래.
누구 약 올려? 겨우 3천 주면서 건강하게 오래 살아?
성질 내지 말고 늙는다. 그럼 간다.
이러고 가면 다야? 우리 아버지가 오죽하면 이혼하라 하시겠어.
죄송하다고 말씀드려주라.